18장 공포에 관하여 이것도
근데 지금 이거 읽으면서 그거 뭐야, 이 사람이 그 있던 시대가 신교 구교 종교 전쟁 그거 마고 그 되게 그때잖아요.
그때 그때 1530 몇 년도 주로 활동했을 테니까 1517년 종교전쟁이 나왔으니까.
낭트 칙령 있고 뭐 위그노 뭐 이런 전쟁 있고 이때잖아요.
예, 맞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아, 그래서 명령에 대해서 좀 더 강하게 얘기했단 말인가?
그럴 수도 있고, 저 그거 말고 아까 왜 그런 부분도 있지만 아까 종교적인 부분에 대한 금동주 교수님 무슨 얘기했던 그런 것들이 종교의 그냥 뭐 카톨릭인가 이건가 이런 부분, 종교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언급할 수 없는 조금 없는 상황이기도 하지 않았을까요?
아니, 금 교수님 질문의 궁금증은 아까 그 크라소스 아이죠. 그 루크레티.
고민에 상하는 그런 시대 상황이 아니라 그 카톨릭이랑 같은 종교이긴 하지만 신교와 구교가 어쨌든 대처하고 전쟁하고 서로 죽이고 싸우고 하는 이 상황이 되니까 좀 종교에 대한 그 조금 그 사회적인 상황이나 정치적인 상황들이 그 충분히 그냥 종교에 대한 고민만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을 것 같지 않냐는 거죠. 그러니까 서로 죽이고 살리고 하는 그런 상황들 속에서 그 조금 종교에 대한 약간 나름의 성찰이나 그런 자연주의라는 걸로 좀 볼 수도 있지 않을까요?
모르겠어. 이 사람이 그 약간 신구교 종교 전쟁으로 인해서 어떤 종교에 대해 회의 이런 건 아닐 것 같은데 나름대로 자기의 그 철학관에서 나온 얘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루크레티우스는 사실은 몽테뉴가 루크레티우스를 굉장히 많이 언급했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근데 그게 종교적인 태도가 아니라서, 종교인이 아니라서 그런 것 같지는 않고 어쨌든 르네상스인이라서 그 당시에 그런 그 책이 이제 나오고 알려지게 되고 그래서 거기에 좀 그 자연적인 그런 접근을 받아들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긴 드는데.
그러니까 이 시대가 되게 혼란스러웠던 시기인 것 같아요.
아, 그건 맞아.
예, 그래서 그냥 순수한 종교의 그 뜻으로만 어떻게 그거에 대한 고민을 하기에는 너무 이 세상이 너무 혼란스러웠던 것 같아요.
15세기 16세기 후반.
근데 신구 전쟁이라 하더라도 결국은 신을 바탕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그 웃기는 얘기네.
신구. 예.
같은 그리스도 내에서 그래 신구교의 그게 이제 정치적인 그게 결합되니까 신규가 나오는 거야.
같은 그리스도 종교 아니에요? 예. 신구교의 전쟁인데 정치, 예, 어떤 성향이 있는 거지. 예. 신구고 있는 거지. 이건 이 얘기는 지금 금 교수님 얘기는 그게 아니고 이제
어, 음,
네,
그 이제 신을
음,
어,
바탕으로 한 그거냐 아니면 이게 완전
음.
네, 자연주의적인 입장이냐.
자연주의적인 그 접근이냐, 예, 입장에 그걸 물어보신 거고 지금 이제 금 교수님 얘기는 이제 그거는 종교적인 거는 똑같은 그 신을 바탕으로 얘기한 거 아니고 신구교의 전쟁이라는 건.
아, 그러니까 신구교 저는 이제 또 저는 또 그 교수님 말씀하신 게 이해되는데 저는 또 그거랑 또 완전 다른 조금 얘기인 게 뭐냐면 신곡 신규 뭐 이거 대립이고 그리스도지만 자기들이 같은 종교고 같은 그리스도를 인정하는 같은 종교라 그러면 싸우지도 않았겠죠.
음, 음, 어,
근데 뭔가 좀 조금씩 다르고 시각적인 거는 차이가 있었겠죠. 그런데 뭐 그러니까 그 뭐 한국 세계사 TV에서도 그거 이번에 그게 딱 시기가 이거 뭐 피해 결혼식 마고 여왕 마고 나오고 하는 그 시대를 얘기하는데 저 우리 몽테뉴 시대인데 몽테뉴 시대 때 저런
맞아.
예.
상황들이 생겼네 막 이런 생각이 드니까 그러니까 같은 하느님을 이렇게 믿는 사람들이 뭐 신이고 신구라고 해도 물론 같은 그리스도를 믿는데 자기들이 그냥 하루아침에 뭐 어느 날은 구교를 싹 죽이고 그 다음에 신교들이 나와서 그냥 그 옷 색깔 그걸로 구분해가지고 그냥 한꺼번에 다 그냥 죽여가지고 센강이 피로 물들어서 빨간색이 됐다고 막 이런 상황들이 반복이 됐다 그러더라고요.
그거는 이제 정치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종교의 어떤 기본이 바뀌는 게 아니, 그러니까 기본 그거야 종교하려고 예, 그런 거죠.
근데 이게 정치 권력하고 종교 권력하고 이게 결합되니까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신구가 막 예, 음,
그 위그노 전쟁은 굉장히 그 야만적인 전쟁이라면 그 우리는 말도 안 되는 전쟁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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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사실은 그 1612년인가 뭐 종교 전쟁이 일어났잖아요.
예,
30년 전쟁이 일어났을 때 사실은 그 처음 시작한 종교 전쟁으로 시작됐지만 그게 정치 권력
음,
그건 정치적인 전쟁이죠.
해가지고 그런 식의 전쟁.
예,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베스트팔렌 조약으로 뭐 정리가 됐는데 결국은 그게 사실은 제1차 세계대전이라고 이야기해.
예.
그 전쟁이 종교 전쟁이 아니고.
음, 음. 그래서 제가 만약에 작가라면은 그 당시에 그런 상황들을 보고 그리고 종교에 대한 얘기를 언급하기도 이렇게 뭔가 종교적인 이야기에 대한 거를 그 뭐 사회 상황이 그래서 나를 어떻게 할까봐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그거보다도 그 상황 속에서는 종교보다 종교 물론 뭐 그리스도를 믿고 안 믿고 이 상황을 떠나서 좀 더 큰 원래대로 돌아가는 뭐 또 어떻게 더 크게 보면 대자연으로 돌아가는 거는 또 저 불교에서 윤회사 뭐 원래대로 돌아가는 거랑 비슷하게.
그러니까 그렇게 들어가면 종교가 이제 완전히 그러니까 그거 되는 거니까 그런 의미가 아니고 금방 교수, 그러니까 교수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새로운 어떤 것들이 나오니까 거기에 대한 호기심과 약간 그런 것들을 좀 수용하는 측면에서 아, 이렇게도 이해할 수 있겠구나 그런 측면에서 많이 언급을 하고 좀 자연주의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한 게 아닌가.
음.
그러니까 그 신을 자기는 신을 믿고 그 바탕을 하는데 그러니까 이걸 예, 예, 예.
제가 바라보는 시선으로도 이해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근데 저는 제가 그냥 작가라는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새로운 걸 찾는 것도 있겠지만 종교라는 것도 아우구스티누스부터 철학적으로 종교적으로 결국은 또 그 종교를 또 논하기도 하고 그런 시대들이 또 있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막 예, 그럴 수 있다. 그러니까.
그래서 이 사람이 에세이에서 언급할 수 있는 종교는 물론 자기의 신앙심을 고백하는 책은 아니지 않습니까? 이 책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뭐 자연주의나 이런 것들이 고민할 수 있는 그런 여건들이 어떤 그런 시대적인 상황이 영향을 주지는 않았을까라는 이제 의심을 던져보는 거죠. 그렇게 제가 이 상황을 이해를 못하는 게 아니라 종교와 정치를 구별하지 않는 거 그게 아니라
그럴 수도 있겠죠. 그 16세기 후반의 그 혼란한 상황, 그 유그노 전쟁 같은 그런 얘기 이제 앞에서 나왔긴 나왔죠. 그 몽테뉴가
음,
어, 이 전반적으로 몽테뉴 같은 경우는 제가 이거 읽으면서 느낀 게
영향을 받았다고.
음,
어떤 체계적인 철학자나 아니면 고대의 시인들의 글을 일관되게 인용하는 건 아니거든요.
음,
이 글 자체도 전체적으로 보면은 좀 뭐 오락가락하면서 자기 생각들을 쭉 써놓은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상황에 맞게 루크레티우스도 그렇고 뭐 호라티우스도 그렇고 그 적당하게 좋은 말들을 인용을 해서 자기 글을 전개하고 있어요.
음, 음,
있고 아까 내가 낮에 금동준 선생님 그 점심 때 탁 받아보고 느낀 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그 신의 세계를 믿고 있는데 신보다도 더 앞서 있는 게 그 자연의 체계이거든요.
음,
그렇게 봤을 때에 신이 갖고 있는 한계를 극복하는 방법이 이 몽테뉴 같은 경우에는 자연을 오롯이 받아들이는 거예요. 특히 이제 이 몽테뉴 같은 경우는 아까도 이야기했다시피 어린아이가 만일 일찍 죽었다 이랬을 때는 이게 신을 믿어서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었죠.
음, 음, 음,
그래서 순자연의 진리로 보면은 이걸 전체에 보면은 뒤에도 뭐 노인에 관해서도 나오고 뭐 이런 이야기들을 보면은 그 뭐 일찍 그러니까 일찍 죽는다, 40대에 활동하는 것들이 지금 제가 표현을 정확하게 못하고 있는데 하여튼 뭐 일찍 죽는다, 늦게 죽는다 이런 문제들이 옳고 그름의 문제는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전반적으로 루크레티우스의 글들을 이렇게 인용하는 것은 그 자연의 섭리에 맞추어서 신보다 더 우선하는 입장에서 받아들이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저는 뭐 생각하고 아까 답변을 드렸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이 뒤에 보면 뭐 자연 철학 이야기도 나오고 또 그러다가 또 아우구스티누스 이야기도 나오고 그러니까 그냥 이게 이제 이 뭐야 이게 종교 뭐 고백서 이런 건 아니니까 그러니까 자신의 그런 생각들을 여러 군데로 담아내는 것 같긴 해요. 여러 사람들이 다 나오는 걸로 봐서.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 사람이 루크레티우스를 굉장히 많이 언급한 사람으로 그래 알려져 있죠.
그쵸. 예. 그러니까 그 사람의 어떤 생각이나 뭐 그때 당시에 나왔던 거에 이제 공감을 많이 하니까 자기가 언급을 많이 한 것 같은 생각이 들고 자기 어떤 기본적인 게 바뀌는 게 아니고 이제 그 사람을 빌려서 그냥 이제 아, 자기 거기 이제 동의하거나 왜, 아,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뭐
음. 공감하는 게 많을 것 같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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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그치, 그치. 응, 응.
자기 이야기를 전개하기 위한 바탕으로 인용해서
괜찮은, 예. 그쵸. 그걸로
그쵸.
썼다는 거예요.
어.
인용하는 거지.
그리고 좀 종교와는 조금 구분되어 있는 것 같아.
그, 예, 종교, 예, 그러니까 종교적인 그런, 예, 그러니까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종교랑은 그러니까 그거는 분명히 벗어나 있는 것 같아.
예, 종교를 뭐 어떻게 표현하기 이상, 그 MS 그렇게 한 게 아니고, 그러니까 자기 어떤 기본 그거는 갖고 있는데, 그거 말고, 그러니까 좀 이런 것도, 이런 어떤, 그러니까 생각이나 이런 것들을 뭐 이렇게, 뭐라나, 할 수 있다.
응, 응. 아니, 근데 저는 내가 작가라면 내가 이렇게 이 글을 쓸 때 이 시대에 내가 있는 사람이라면 거기에 담지는 않았지만 그런 것들을 바라보고 아 그보다 더 큰 종교보다 더 큰 철학이랑 뭐 자연에 대한 이걸 더 크게 바라볼 수 있겠다는 걸 전 얘기한 거예요.
약간 이런, 예, 음.
예, 그러니까 어떤 종교 근데 이걸 못해서 종교적인 고민으로 이걸 쓴 게 아니라 그런 상황에서 예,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종교적인
예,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고민은
그렇지.
그건
확실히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 예, 그건 아닌 것
그거는.
근데 그쵸, 그쵸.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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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래서 그 상황들을 봤을 때 아유 저들 뭐 이러면서 뭐 그런 걸 보면서 이제 뭔가 더 큰 이상향?
음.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예,
뭐 어떻게 보면 철학의 그거는 일단은 자기가 생각하는 가장 큰 뭔가 제일 큰 이상향들이나 자기가 추구하는 게 있잖아요. 철학에는.
예, 뭐 자기 생각에 좀 괜찮은 거, 자기가 보기에 이제 좀 이게 더 좋아, 그러니까 좀 예, 좋아, 예, 그런 것들을 이제 가져다가 이제 뭐, 응,
그런 쪽으로. 그치, 그치. 이게 다 좋아 보이는 거를 추구하게 된 것 같아. 분명한 거는 종교 내에서 어떤 답을 찾으려고 한 건 아니라는 거지.
아니고, 예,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이 시대 상황이 워낙 특이해서 이 사람이 글을 쓸 때 그런 부분들로 좀 고민하고 그래서 더 큰 철학이나 더 큰 무언가를 찾으려고 하지 않았을까라는 걸 TV를 막 보다 보니까 그걸 안 봤을 때는 몰랐는데 아 보고 이제 관심이 있어서 저도 이제 막 그 시대 때 얘기들을 막 찾아보니까 아 우리 몽테뉴가 되게 힘든 시기에 이 글을 썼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종교에 대한 고민보다는 종교가 혼란했던 게 베이스에 그냥 깔려 있는 거죠.
음, 음, 음,
그렇죠.
고민해야 되는 게 그냥 그
고민 아니고
음,
시대에 전체적으로 깔려
종교의
음, 음.
있는 거예요.
문제점 이런 걸 지적하고 싶은 거, 예, 그런 거지.
예, 예. 그렇죠. 그거는
어떤 고민을 하는 게 아니고 이미 이제
그러니까 뭔가를 찾아.
지금 나와 있는 이런 뭐 백 몇십 개의 이런 소재들은 보면 우리가 요즘 속된 말로 수필 이러면은
지적하는 거죠. 약간.
음, 음,
신변 잡기에 당하는 거. 일상적으로 갖고 있는 소재들을 가지고 자기가 표현하고 싶은 것들을 표현했다 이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밑에 있는 인용문들은 적당하게 평상시에 보던 것들을 가져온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한번 볼까요? 18장 공포에 관하여 첫 줄에 보면은, 첫 줄에 아니고 네 번째 줄인가? 공포는 참으로 기이한 정념이다. 이거 정념이라고 그랬죠. 사랑, 미움, 슬픔, 분노 이런 것들이 다 정념입니다.
예.
영혼의 감각적 욕구 이런 것들을 그런데 빠르게 우리의 판단력을 평정 상태에서 몰아내는 거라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 페이지에 보면은 중간쯤에 C라고 되어 있는데, 공포가 지닌 위력이 절정에 달하는 것은 그것이 우리의 책임감과 명예심에서 뽑아내 제거해버렸던 바로 그 객정으로 우리를 다시 던져 넣었을 때다. 이럽니다. 그러면서 그 마지막 줄에서 두 번째 줄에 내가 제일 무서워하는 것이 바로 이 공포라는 것이다. 사실 죽음보다도 죽음에 대한 공포가
예.
음.
무섭다듯이 공포라는 것이죠. 어떤 시련보다 가혹하다. 그다음 그 다음 페이지에 보면 153쪽에 그 많은 사람들이 밑에 네 번째 줄이죠. 극렬한 공포를 견디지 못해 목을 메고 물에 빠지고 절벽에서 뛰어내리는 것을 보면 공포가 죽음보다 훨씬 더 괴롭고 견디기 어려운 것임을 알 수 있다. 그러면서 또 이게 다음 페이지 보면 또 다른 얘기가 하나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인들은 우리의 판단 사고에서 연유하지 않는 다른 종류의 공포를 분간했다. 그것은 명백한 이유 없이 하늘의 충동에서 유래한다고 했다. 신한테 빌어야 되죠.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음.
그래서 기도와 희생 제물, 신들의 분노를 가라앉힐 때까지 모든 것이 무질서 혼란이었다는 거죠. 그 다음 19장에 보면 앞에도 나왔던 얘기입니다. 우리 행복은 죽은 뒤에나 판단해야 한다. 여기 보면은 오비디우스가 한 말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든 그 마지막 날을 기다려봐야 한다. 모든 것을 끝내는 죽음이 오고 장례를 치르기 전까지는 아무도 행복했다고 단언할 수 없는 법이다. 솔론 그랬었죠. 그래서 이게 크로이소스 왕은 이 키루스 왕한테 잡혔었죠. 이게 리디아의 왕이었죠. 리디아의 왕이 굉장히 부자 왕이었는데 잡혀서 이제 그 사형을 언도받은 그때 사형 집행 직전에 세 번 외쳤다고 그러는데, 오 솔론이요, 솔론이요, 솔론이요 그러는데 이제 키루스 왕이 중단하고 왜 그러냐 물어보니까 이제 이것 때문에 이 사람 살았어요.
음.
솔론 때문에 살았는데 자기가 솔론이 이제 우리나라를 방문했을 때 행복이 뭐냐고 물었을 때죠. 누가 제일 행복하냐고 묻기도 하고 행복이 뭐냐고 물었을 때 인간사는 불확실하고 변화무쌍해서 사소한 일 하나라도 이전과 전혀 다른 방향으로 치닫게 되는 법이니 아무리 억세게 운이 좋아 보이는 사람일지라도 그 사람 생애의 마지막 날에 이르기 전에는 함부로 행복이라고 부를 수 없다라고 얘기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이런 얘기 하면서 이 사람도 그때 그리스도가 살려줬어요. 나중에 결국엔 죽었을 겁니다. 뭐 약간 반란을 깨하든가 발을 하다가 죽었을 것 같은데. 재밌는 표현이 있죠. 프리아모스도 지금 페르시아 대왕의 나이 때는 행복했다는 거죠.
음, 음.
그때 아테네 그리스 연합군한테 안 졌을 때니까 전쟁 피하지 않았을 때니까.
초등학생 때는 다 행복한 거 아닌가요?
에?
초등학생 때는 다 행복한 거 아닌가요?
별로 초등학생 때 안 행복한 것 같은데.
초등학생 아들한테 물어보지. 행복한가?
애들 때는 글쎄
초등학생 애들한테 지금 이제 네가 생각하면은 초등학교 행복했다고 하겠지.
우리가 지나가서 그렇지.
요새 초등학교 애들한테 물어보지. 행복하냐고.
행복한가?
안 할 것 같아요.
별로 안 행복해.
지나놓고 보면은 행복하게 알지만 그때가 그 시절이.
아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게 그 살은 세월 중에서 그 시간을 따져보면은 살아온 것 중에서 그러니까 초등학생 때는 걱정이 있나요?
아, 잘하세요.
그러니까
난 초등학생 때 별로 안 행복했던 것 같은데.
아,
음.
어.
네.
그럼 언제가 제일 행복했던 것 같아요?
전 대학생 때요. 예전 초등학교 때 나는 뭔가 하고 싶거나 이렇게 막 아직 정서가 이렇게 다 성장하지 않아서 뭔가 하고 싶은 욕심과 잘 해보고 싶은 이런 욕심들이 많아서 저는 초등학교 때는 행복했는지에 대한 기억보다는 그 잘 그런 거에 대한 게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
음, 그렇지. 잘 모르겠다.
나 차라리 저는 대학교
행복이 아니고 그냥 단순하게 좋았던 거 어릴 때.
아니 그러니까 뭐냐면 제가 말씀 그러니까 뭐 이제 나이가 들면은 왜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막 그렇잖아요.
음,
우리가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있고 이제 못 하는 게 있고 왜 그러니까 하고 싶어도 못 하는
음,
음,
게 생기잖아요. 근데 어릴 때 그걸 모르잖아.
음,
아니 그러니까 방금 얘기했 그러니까 단순하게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좋았다 어린 시절에.
그러니까 그래서 그냥 좋은 거, 예. 그러니까 그런 걸 아직 왜 뭐라나 뭐 판단 뭐 할 수 없는 거랑 이걸 잘 뭐, 예, 그렇죠.
뭐 이성적 판단이나 가치 중심은 아니고 그냥 집에서 어린 시절에 좋았다.
어릴 때는 그렇죠. 어린 시절은 그런 걸 모를 때잖아요.
아, 그런 이야기.
아직.
지금은 모를 때라 생각하죠. 그때는 그러잖아. 왜 내는 안 될까?
나는 행복한지 아니
뭐 왜 내가 집에서 자전거를 안 사줄까? 왜 우리 집 피아노가 없을까? 고민 많이 했을 것 같은데.
아,
나 그런 것들도 했었고 그때는 그게 행복인지 몰랐던 것 같은데 그 즐겁고 그러니까 지금 뭐 이런 없었지만 그때 초등학생 때 그냥 이 시간이 그냥 내가 살아가는 거지 지금 막 행복한지 안 한지에 대한
좋았을 기억나요.
그러니까, 어, 그렇지.
고민을 안 해서 그게 행복한지 몰라서 지나가서 보니까 행복했던 시간인 거지.
그런 것 같아.
뭐 그때는 즐거웠고 뭐 하지만 이게 어우 너무 행복하다 이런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은데.
교수님은 어떠세요? 제일 행복했을 때가 지금 생각하면.
아니 다 어떠세요?
아니 그러니까
덕순 씨는 언제 행복하셨어요?
저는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때?
어,
그래 행복했던 시절이 다 다르다.
어떠세요?
저는 초등학교가 좀 힘들었어요.
힘들었어.
먹을 게 없어서.
먹을 게 없어서 와 이러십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럴 수도 있어요.
아,
그러니까 먹고 싶은
저도 가난해서 힘들었어.
그거 무슨 얘기 아니고.
아,
걸 못 먹어서 그게 더 나았을 때.
저도 어릴 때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그 이야기 하니까 내 잘라서 그 김영준 치과에 그 식모가 있었거든요. 가정부가. 그래 내 동기가 매일 어디 학교 마치고 내려오면 그 부림시장에 먹을 게 너무 많은데 유리 케이스 안에 도넛을 파는 거야.
음, 음.
동그란 도넛을. 이게 불량식품이잖아요. 엄마가 그 이제 우리 신여사님께서 먹지 마라 이러니까
그쵸.
언제가 아니 그러니까 걱정 없이 살았다. 그러니까 그 초등학교 때는 별 그런 걱정은 안 했던 것 같아요. 예. 음.
그때 풍요로웠던 것 같아.
마산 자체가 다른 도시에 비해서 물류가 굉장히 많았던 도시라.
그러니까
그래서
음,
그러니까 저도 크면서 좀 알았는데 그 가야백화점 옛날에 좀 컸잖아요.
특별한 거 없이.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백화점 있으니까 학교 마치면 그 가서 에스컬레이터 타고 우리 그 하리오 이렇게 그 뭐죠 산리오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음.
그 인형 그거 학용품 사러 가고 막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부자네. <laughs> 아, 그러니까 그 도시가
그 국민학 그죠 그랬어요. 저 학교 앞에 예, 예,
네,
부자였던 것 같아.
그죠.
도시가
그때.
그래
그러니까 길 건너면 바로 백화점이
나 너무, 너무
크지는 않았는데
있어서 예,
곱사는 동네에 살아가지고.
그
아산이 7대 도시였어. 내 고등학교 때.
그때 7대 도시였으니까 시내 나가면은 있는 게 다 있는 거죠.
음, 예.
병원도 엄청 많았고 먹는 거는 뭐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 동기 중에 몇 명이 이야기가 점심 때 도시락을 못 사서 물을 먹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그쵸. 이제 그 섞여 있었어요. 그러니까 부하고 우리
우리 학교에는 그런 애들
그러니까
제가 다닐
많았던 것 같아.
학교 제가 다니는 학교는 딱 그 시내와 산동네가 딱 이원화돼 있는데
때는 예,
음,
그 위에는 굶고 밑에는 막 그냥 잘 사는 게 아니고 홍나신이 먹을 게 굴러다니는 뭐 그런
밑에는 잘 살고. 아, 아휴, 그래, 맞다.
자, 봅시다.
시대가 그래.
157쪽에 보면은 밑에서 한 7, 8번째.
아니, 157페이지 거기에 정녕 내가 단 하루만 덜 살았더라면 좋았을 것을, 이 말 뜻이 전 무슨 말인지 좀 이해가 안 돼서 물음표 해놨어요.
끝을 안 봐야 된다는 거죠.
안 좋은 것 같아요.
마지막 한순간에 뒤엎여가지고 잘못됐을 경우.
마지막 끝을 <clears throat> 마지막에 절망감을 느끼지 않았더라면 뭐 이런 거겠죠.
그런
음,
그 위에 단 한순간에 뒤덮을 능, 뭐 그런 것처럼 뒤엎일 수 있다는 그런 얘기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줄 밑에서 의심의 여지 없이 가장 어려울 그 최후의 부분을 어떻게 공연하는지 보기 전에는 이 행복이 그 사람 것이라고 단언하지 말자.
음.
고요와 만족.
그 다음에 그 다음 페이지에 보면은 그 루크레티우스가 또 등장합니다.
좋은 것 같아. 진짜 많이 나오네요.
오로지 그 순간이 되었어야, 죽음 그 순간이 되었어야 진실한 언어가 가슴 밑바닥에 나오며 가면은 벗겨지고 참모습이 남게 된다.
네.
그 다음에 그 밑에 보면은 그 스키피오가 잘 죽음으로써, 폼페이우스의 장인인 스키피오는 잘 죽음으로써 그때까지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좋지 않던 평판을 일개 바꿔놓았다. 이 사람은 자살을 했는데 태연하게 뭐 괜찮다 하고 뭐 죽었나 봐요. 어쨌든 이게 에파미논다스도 그런 말을 했고, 어떻게 죽는지 보고 나서 얘기해요. 죽는 모습이죠. 그 다음에 또 있는 게 아까 그 스키피오하고 에파미논다스 얘기를 마지막 죽는 모습 얘기했고, 그 다음에 159쪽에 여덟 번째 줄쯤에 당당하고 행복한 죽음이 있다. 눈부실 만큼 승승장구하던 자가 그 출세의 한복판에 있을 때 죽음이 돌연 그 실을 끊어 멋진 최후를 마련해 주는 것을 보았다. 가장 최근세사에서 이 사람 누굽니까? 존 F 케네디.
존 F 케네디.
음.
음.
존 F 케네디가 일찍 죽지 않았다면 그렇게 요즘처럼 그런 평가를 못 받았을 거예요.
욕도 많이 먹었을 거고, 그 사람도.
그 일찍 죽었기 때문에 아쉬워.
모든 게
승승장구할 때 죽었기 때문에.
그 다 용서됐어.
모든 게 다 용서돼.
응. 야, 말이 문제가 많았더구만.
아까 이 사람이 닉슨하고
예.
음.
비교되죠.
비교 그게 대통령 선거에서 겨우 이겼는데
대비.
그러니까.
상당히 젊어가지고 막 기대가 상당히 많았죠. 그 상태에 죽었기 때문에 기대를 그대로 갖고 죽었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평가가 좋을 수밖에 없었다는 거고. 근데 여기는 보면은 당당하고 행복한 죽음이 있나?
음.
그 거꾸로 보면 아까 그제 우리가 이명주 선생한테 얘기했지만 오래 사는 놈이 이기는 거라는 거야.
저는 요즘 확실히 그런 생각.
미국의 그 2대 대통령이 존 아담스 대통령이에요.
예, 저는.
1대가 워싱턴인데 2대가 존 아담스, 3대가 토마스 제퍼슨인데 그 당시만 하더라도 요즘처럼 런닝메이트 제도가 아니었어요.
얘기하셨다. 음, 음, 음.
1등이 대통령이고 2등이 부통령이야.
음.
존 아담스는 그 워싱턴 밑에 부통령을 했기 때문에 약간 연방주의자 성격을 갖고 있고, 토마스 제퍼슨은 반연방주의자.
음.
사사건건 반대한 거야. 토마스 제퍼슨이 부통령 하면서 대통령을 사사건건 반대했으니까 얼마나 미울 것이야. 그래가지고 다시 재선에 나오는데 이 존 아담스는 굉장히 똑똑하지만 그 자기의 정치적 야망을 위해서 자기 소신을 굽히지 않았어요. 그래 결국 떨어져가지고 토마스 제퍼슨이 3대 대통령을 취임을 했어.
음. 음.
근데 이 사람은 떨어졌지. 고향으로 갔잖아.
가가지고 죽을 때 독립기념일 날 죽었어요. 독립기념일 날 죽은 대통령이 몇 명 되는데 처음 죽은 사람이 이 사람하고 토마스 제퍼슨이야. 이 사람 존 아담스가 죽으면서 그랬거든. 하, 내가 죽는구나. 저 새끼는 살아있을 텐데. 저 새끼가 누구냐?
아, 제퍼슨?
절마가 제퍼슨이야. 근데 사실 뭐 진짜 그 제퍼슨 사실상 몇 시간 전에 죽었어.
제퍼슨 기념관 있는 그 제퍼슨 맞죠? 음,
몰랐지, 죽은 줄 몰랐는데 두 사람이 동시에 독립기념일 날 죽은 거예요.
죽었어요?
죽은 거예요.
어찌 그래 죽었노?
저 동시에 죽었고.
죽으려고 노력한 거 아니에요?
뭐 아니에요. 어쨌든 그런데 그리고 존 아담스는 그러니까 자기가 더 오래 살고 싶은 거야.
숨을 안 쉬었다든지. 우리 딸꾹질 멈추려고 숨 안 쉰 것처럼.
얼마나 미웠으면 토마스 제퍼슨이 그 사람보다는 내가 오래 살아야 되는데 지는 살아있는데 내가 먼저 죽는구나 억울하게 생각했다는 거지.
그쵸. 억울을 했는데.
가서 만나서 그랬겠지. 죽은 줄 알고 죽었더만 새끼 먼저 죽었네.
네가 먼저 죽었더라 이러면서 씨 하면서
그 뒤에 이후에 또 그 저기 해리슨인가 누군가가 독립기념일 날 죽은 사람이 있긴 있어요.
고요하고 담담하게 죽는 거네.
어쨌든 마지막 줄에 보면은
하, 힘들지.
나는 항상 그렇죠.
딱 뭐 이게 노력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잖아.
고요하고 담담하게 죽음을 맞을 작가고 돼 있다. 맞는 것이라고 돼 있죠. 나는 항상
아.
자살한다는 게 이런 것 아닙니까?
마지막에 든지 고려하고. 예?
자살한다는 게 담담하게 죽음을 받아들이는 노무현 같은 경우에도 예를 들면은 자살함으로 해서 자기 공가가 싹 다 사라지면서 어쩌면은 노무현도 빛나는 별이 되었거든요. 정치사에서. 근데 자기가 자살하면은 담담하게.
자살하지 않았다면은 그 사람은 아니겠죠. 근데 자살함으로써 그런 걸 이걸 계산하고 자살하지 않았을 것 같고 그 당시 힘들어서 자살했겠죠.
예, 나름대로는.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자살할 정도 되면은.